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봄철 마늘 및 양파 관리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얼었던 땅이 풀리면서 웃거름을 주도록 하고 생육 상태에 따라 비료량을 조절하여 너무 많은 양을 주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고형 비료를 직접 살포해 주는 대신에 물에 녹여 물비료로 만들어주면 비료의 손실도 방지되고 효과가 증진됩니다. 뿌리가 충분히 자라지 못한 포장에서 땅이 얼었다가 녹을 때 서릿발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솟구쳐 올라온 포기는 즉시 땅에 잘 눌러주시거나 흙덮기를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잡초의 발생이 많으면 양파의 수량에 영향을 미치므로 조기에 제초해 주실 수 있으면은 빠르게 제초해 주시고 작업 시에는 뿌리나 잎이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지형 마늘은 잎이나 싹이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일 때 유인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며 이십 센티미터 이상일 때 꺼내면 마늘 싹이 상처받기 쉽고 작업도 불편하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약하게 자란 포장이나 물빠짐이 불량한 곳에서 노균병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월부터 적용 약제를 살포하여 피해를 사전에 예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자리 파리는 유충이 뿌리나 인경을 가해하여 아랫잎부터 노랗게 말라 죽게 하므로 피해 포기를 완전히 뽑아내고 적용 약제를 처리해 주시기 바라며, 피해는 집중적으로 발생하고 유충이 한 포기에서 수마리에서 수십 마리까지 발생하기 때문에 어, 유충이 발생하기 전에 적용약제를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천시 농업기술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